여기가 완전 천국입니다. 동화책에 보면 우리가 정말 온갖 미사여구를 다 들여서 이렇게 꽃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데 여기는 그 취할 정도로 예, 중독성이 있는 그런 진달래 군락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천주산 위쪽에 진달래 군락지가 저 봉우리가 빨갛게 돼, 빨갛죠. 차가 너무 많아서 주차할 데가 없어서 굉장히 먼 곳에 차를 주차하고 이렇게 걸어서 천주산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 동네는 새소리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지지배배 지지배배. 그래서 좀, 어, 거리가 있지만 기분 좋은 그런 산책하는 그런 힐링되는 느낌입니다. 저기 앞에 보면 저기 앞에 진달래가 그냥 정상에 군락지가 환하게 진짜 예쁘게 있습니다. 아니, 이 올라가는 길이 전에 가던 길보다 이렇게 가니까 훨씬 더 좋다. 이름 뭐예요?
코코, 코코야.
코코야. 코코야, 몇 살이야?
열세 살이에요.
어이구, 어린이 아니네?
<laughs> 예, 예,
어른이네? 코코 안녕. 코코도 저기 위에까지 갈 거예요.
예.
안녕, 화이팅.
코코 화이팅! 코코, 이모 봐, 코코.
<laughs> 코코야.
지금 아빠 기다린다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 주차할 데가 없어서 여기 산 아래 입구까지 오는데 한참 걸렸습니다. 걸어서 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달천공원에는 오토 캠핑장도 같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더워서 산 입구에서 벌써 더위에 지쳐버렸습니다. 구간은 천주산 누리길입니다. 여기는 천주산 숲길 종합 안내도입니다. 천주산 진달래는 이원수 선생의 고향의 봄 창작 배경지이고요. 이 천주산은 하늘을 받치는 기둥이라는 뜻을 가진 어, 해발 육백삼십팔 점 팔 미터의 산으로 주 봉우리는 용지봉입니다. 그래서 창원시와 함안군을 품은 산이고요. 전국에서 제일 유명한 진달래 명산입니다. 자, 여기 제가 가고자 하는 천주산 진달래 군락지는요, 이원수 선생의 고향의 봄에 나오는, 이원수 선생의 고향의 봄에 나오는 그 진달래 군락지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육백삼십팔 점 팔 미터이고요. 매년 사월이 되면 천주산에 유명한 진달래 축제가 있는데, 어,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축제가 진행되진 않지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 사월에 천주산의 진달래 군락지를 즐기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멋진 진달래 군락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저기 뒤쪽에 보면 시원한 계곡에서 물이 내려오는데 꼭 폭포수처럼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에. 그래서 가다가 다시 계곡으로 와서, 어, 이 폭포수를 즐기고 있습니다. 뭐 오늘 어차피 하루 시간 냈는데 그렇게 급할 건 없으니까 쉬엄쉬엄 그렇게 가면서 물소리 들으면서 진달래꽃을 보고자 합니다. 진달래가 이제 점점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산벚꽃입니다. 이 나무에서 가지가 이렇게 되게 재미있게 내려와요. 그치? 꼭 지팡이처럼 올라와요. 어, 신기하죠? 여기 이렇게 부산 가는 길이 되게 좋아요. 밑에 이렇게 흙길이 돼가지고, 그리고 나무도, 나무, 나뭇잎도 되게 싱그럽다 그럴까? 군데군데 산벚꽃도 보이고요. 길이 좋습니다. 저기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저 위쪽에 진달래 군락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짠!
앞에는 벗, 산벚꽃이 있고요. 뒤쪽에는 진달래 군락지가 이제 시야에 들어옵니다. 울긋불긋 정말 되게 예뻐요. 근데 진짜 울긋불긋하다는 말이 이런 딱 어울리는 그런 풍경입니다. 우후, 좋습니다. 멋져요. 와, 길은 정말 정말 좋아요. 길은 너무너무 길이 좋습니다. 근데 나무가 있으니까 잘 보고 안 부딪히게 해야 됩니다. 산이 진짜 좋다. 야호! 여기 다 온 줄 알았는데 더 많이, 조금 더 남았는데요. 뒤쪽에 보면 저기 진달래 군락지가 보이고요. 풍경이 정말 더없이 대단하고요. 올라오는 길이 날씨가 덥긴 한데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바닥이 그렇게 평평하진 않아도 어, 흙길을 우리가 이렇게 걸어오는 것들이 너무너무 힐링이 되고 좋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만 더 가면 우리는 진달래꽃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점점 진달래가 가까이 보입니다. 자, 이쪽 길은 사람들은 없는데 일단은 산림욕하기 너무 좋아요. 보세요. 되게 새소리 들리고 공기가 되게 좋습니다. 와, 힘들어. 공기는 좋은데 좀 힘듭니다. 와, 이 산벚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사백 미터만 가면 진달래 군락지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기운 내서 화이팅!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여기서 보면 이제 본격적으로 진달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그 진달래입니다.
와, <laughs> 드디어, 드디어 여기 진달래가, 오. 자, 뒤쪽으로는 진달래가 있고요. 여기 앞에 큰 철쭉나무가 있는데, 어, 여기 천주산은 전국의 유명한 진달래 군락지 중에 한 곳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이 나무는 철쭉이기 때문에 아직 꽃이 안 피었습니다. 천주산 할배 철쭉이라고 합니다. 재밌네요. 진달래 먹고 물장구 재고 다람쥐 쳤던 어린 시절에. 와, 환상적입니다. 그냥, 그냥 좋습니다. 최고. 여기가 포토존인데요. 여기가 어, 다른 데보다 꽃이 너무너무 예뻐서 완전 포토존이에요. 이게 하트입니다. 여기가 완전히 무슨 보물창고처럼 너무너무 예쁩니다. 꽃이 완전 예뻐요. 오, 예쁘긴 예쁘네요. 부가. 부가가 어, 얼굴 좀 봐. 오, <laughs> 내가 놀랬어. 오, 잘생겼다. 부각이 안녕. 몽환적으로 되게 예뻐요. 아, 이 진달, 진달래 꽃은 별로 향기가 없네요. 여기 진달래 뒤쪽에 보면 산 능선이 보이고요. 정말 멋집니다. 아, 여기 보면 드디어 신세계가 나타났습니다. 우후! 완전히 예, 꽃대걸입니다. 꽃대걸. 짠! 보시면 여기 뒤쪽이 여기가 핫스팟이에요. 천주산 진달래 진달래 하는데 저는 천주산 진달래 이렇게 제대로 핀 거 처음 봤거든요. 여러분에게 이 천주산 진달래를 선물합니다. 와! 최고입니다.
오, 진짜 천주산 진달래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이렇게 군락지를 만날 수가 있는데 계단을 올라가고 하는 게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제 얼굴이 지금 시뻘겋게 된 게 알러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햇볕을 너무 이렇게 세게 받아가지고 만만치 않습니다. <laughs> 이 천주산 진달래 군락지는 올라오는데 좀 힘이 들긴 하지만 충분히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 창원의 모습이 다 보이고요. 산이 이렇게 능선이 되게 많이 보입니다. 자, 천주산 진달래는요, 이원수 선생의 고향의 봄 창작 배경지입니다. 천주산은 하늘을 받치는 기둥이라는 뜻을 가진 해발 육백삼십팔 점 팔 미터의 산으로 주 봉우리는 용지봉입니다. 그래서 창원시와 함안군을 품은 산이고요. 전국에서 최고의 진달래 명산입니다. 이원수 선생의 고향의 봄 창작 배경지이기도 합니다. 저도 이렇게 날씨가 되게 덥긴 했지만 여기 천주산 진달래 군락지의 정상인 용지봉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저는 어, 진달래꽃, 진달래 군락지를 선물했습니다. 짠! 최고입니다. 와, 여기는 창원, 창원 시가지가, 창원 시가지가 한눈에 보입니다. 엄청납니다.
예, 여기가 천주산 진달래 군락지 중에서 가장 이렇게 많은 곳을 볼 수 있는 장소고요. 어, 저는 여기 창원에 있는 천주산 진달래 이거 유명한 건 알았지만, 네, 이렇게 정말 대단한지는 오늘 와봐서 정말 처음 알았어요. 진달래 군락지 하면 진, 어, 천주산 진달래가 굉장히 유명하던데 저는 이 정도로 장관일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그래서 봄에 사월이면 여러분들 사월달 있잖아요. 지금 보니까 만개했지만 앞으로 당분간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창원 천주산 진달래 군락지에 꼭 오셔서 여러분 이 아름다운 사월의 봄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여기 너무 좋아서 가기가 싫어요. 와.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다람쥐 쫓던 어린 시절에 그 노래도 생각나고요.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할 때 노래가 안 되네요. <laughs> 네. 아, 너무 좋아서 가기가 싫을 정도로 너무 멋진 진달래 군락지입니다. 여기가 완전 천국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진달래 군락지를 선물합니다. 자, 제가 본 군락지 중에 여기가 진짜 제일 포인트입니다. 옆쪽에 길 쪽에 사람들이 이렇게 줄 서서 찍는데 여기 조금 들어오면 소나무가 있습니다. 그 소, 이, 여기 소나무 쪽을 기준으로 해서 조금만 들어오면 여기에서 정말 멋진 진달래 군락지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야, 여기 와, 여기가 포인트인 거 맞지? 여기는 어, 완전 천국 같습니다. 그래서 동화책에 보면 우리가 정말 온갖 미사여구를 다 들여서 이렇게 꽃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데 여기는 그 취할 정도로 예, 중독성이 있는 그런 진달래 군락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기가 바로 여기가 바로 천국입니다. 오! 와우! 가기 싫을 정도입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짱! 여기 이쪽에 진달래가 키가 좀 큽니다.
여러분, 사월, 사월이 더 지나고 이 진달래 없어지기 전에 이 멋진 진달래 군락지 오셔서 천주산의 진달래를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저는 또 오월달에 아름다운 꽃을 찾아서 여러분에게 좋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해에서 구운몽을 꿈꾸다의 남해몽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야!